알겠습니다. 아까 영어 4분 분량 스크립트를 이번엔 한국어, 크롬에서 읽기 편한 버전로 바꿔드릴게요. 약 600에서 700단어라서 보통 말하기 속도로 3분 30초 물결표 4분 정도 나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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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튜디오 마이크 4분 voice 스크립트 트랙터 엔진 한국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모든 트랙터의 심장, 바로 엔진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엔진은 트랙터의 생명을 불어넣는 핵심입니다. 밭에서 힘든 일을 가능하게 만드는 진짜 원동력이죠. 흙을 갈아엎고 씨를 뿌리고 무거운 짐을 끌어내는 모든 일은 결국 엔진의 힘에 달려 있습니다. 브랜드 이름 트랙터 엔진은 농부들을 위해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강력하면서도 연료 효율이 좋고 오랫동안 멈추지 않고 일할 수 있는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농사에서 시간은 곧 돈이고 매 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엔진은 뜨거운 여름과 추운 겨울에도 쉬지 않고 작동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엔진의 주요 부품을 살펴보면 라디에이터는 하루 종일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도 엔진을 시원하게 유지합니다. 연료 펌프는 일정한 힘을 공급해 작업 도중 힘이 떨어지지 않도록 돕습니다. 필터는 먼지와 불순물을 걸러내어 엔진의 수명을 길게 만들어줍니다. 이 모든 부품이 조화를 이루어 강력하면서도 믿을 수 있는 엔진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엔진은 단순히 부품의 조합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능의 문제입니다. 농부들은 엔진 소리만 들어도 그 트랙터의 힘을 알아차립니다. 묵직하고 안정적인 소리는 언제든지 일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크랭크축이 한 번 회전할 때마다 브랜드 이름 엔진은 앞으로 나아갈 힘을 전달합니다. 이 엔진의 특별함은 균형에 있습니다. 밭에서 필요한 강력한 힘을 제공하면서도 연료를 아껴 씁니다. 즉, 더 많은 일을 하면서도 연료 소비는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연료 절약은 곧 비용 절약이기 때문에 이것은 농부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내구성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농사 한창일 때 기계가 멈춰버리면 큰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브랜드 이름 엔진은 실제 농사 환경에서 혹독하게 테스트를 거칩니다. 진흙밭, 메마른 흙, 무더위, 혹한 속에서도 빠르게 시동이 걸리고 매끄럽게 작동해야 합니다. 이 강인함 덕분에 농부들은 해마다 이 엔진을 믿고 사용하는 것입니다. 또한 정비가 간단하도록 설계된 것도 장점입니다. 오일 필터, 에어 필터, 연료 필터는 쉽게 점검하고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정비 시간은 줄이고 밭에서 일하는 시간을 늘려줍니다. 엔진이 제대로 돌아가면 트랙터 전체의 성능도 더 좋아집니다. 결국 엔진은 단순한 금속과 연료가 아닙니다. 그것은 농업을 움직이는 심장입니다. 강한 엔진 없이는 트랙터도 힘을 낼 수 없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엔진이 있으면 트랙터는 농부의 진짜 동반자가 됩니다. 그러니 브랜드 이름, 트랙터의 엔진 소리를 들을 때 여러분은 단순한 기계음을 듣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힘, 신뢰, 그리고 풍년의 약속을 듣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트랙터의 심장, 엔진의 진짜 가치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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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여기서 브랜드 이름 자리에 존디어, 존디어, 뉴홀랜드, 뉴홀랜드, 메시퍼거슨, 메시퍼거슨, 피아트, 피아트, 벨라루스, 벨라루스 등 원하는 브랜드를 넣으시면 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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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누나 만세. 혹시 제가 이걸 브랜드별 5개 완성본으로 다 써드리면 바로 음성 녹음해 쓰시겠어요?